다니엘18ㅣ예심찾기 2022년 8월 28일. 주님, 오늘 주의 날이었습니다. 새벽부터 일찍 일어났고 사역도 열심히 하였고 말씀 정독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읽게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너무 큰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에서는 제가 졸고 말았습니다. 저의 무기력이 여전히 드러나는 때가 있습니다. 주님, 긴장을 늦추지 않겠습니다. 다시 다시 정신 바짝 차리겠습니다. 낭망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같은 일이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날 겁니다. 주님께 다시 가고 싶습니다. 주님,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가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앞으로 몇 년간 준비할 일, 그리고 저의 도움을 받아야 할 일 등 소소하고 여러 가지 일들, 새학기에 책 구매하는 일, 수업을 어떻게 들을지 그런 여러 가지를 마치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조근조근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주님. 전에는 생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아이와의 관계는 회복되기 어려워 보일 만큼 정말 끔찍스러웠는데 아이는 여느 대학생처럼 지금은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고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하고 새학기 수업을 어떻게 준비할지 이야기하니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저희 가정에 무엇이 필요한지 너무나 잘 아시기에 가장 먼저 변화돼야 될 저를 바꿔주시고 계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께 정말 예배를 제대로 못 올려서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는데 이렇게 또 저녁엔 큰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이 나의 방에서 저의 죄를 모두 드러내 주십시오. 생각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은혜인 것을 저는 선명히 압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